지금까지 현대중공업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현대중공업에 대한 제 종합점수는 안녕하세요, 공모주린이입니다. 오늘은 9월 7일에서 8일 청약을 진행하는 현대중공업에 대해 알아보고 종합점수를 매겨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현대중공업은 기존에 알던 현대중공업이 아니고 현대중공업 지주의 계열사로 들어가 있는 한국조선해양에서 물적 분할되어 설립된 회사이며 이 회사에 현대중공업이라는 이름을 부여해줍니다. 즉 조선업 쪽에 치우쳐 있는 회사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현대중공업은 세계 최대 규모의 조선소를 가지고 있으며 선박수주 3개월 연속 1위를 달성하고 있습니다. IR 자료에 따르면 글로벌 조선업 수요가 늘어나면서 판매자 위주의 시장으로 전환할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지난 5월 이후 조선업의 슈퍼사이클이 올 것이라는 기사들이 다양하게 쏟아나오면서 조선업에 대한 기대감이 커졌었습니다. 다만 한국조선해양의 주가 흐름은 해당 기사가 쏟아졌던 5월에 최고치를 찍고서 지속적으로 하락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현대중공업은 수주를 지속적으로 받았으며 상대적으로 수익성이 양호한 가스선 중심의 수주를 받았고 리스크가 있는 해양 수주 잔고가 없어 잠재적으로 손실 리스크가 없습니다. 중장기적으로도 교체 수요와 환경 규제로 인한 신규 발주가 증가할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다만 현대중공업은 주 재료로 사용되는 철광석 가격에 예민할 수밖에 없습니다. 철광석 가격은 올해 지속적으로 상승하여 원가에 대한 부담감을 키웠으나 다행히 7월 말을 기점으로 다시 하락하기 시작하여 장기적으로는 조금 안정을 찾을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매출 실적은 역시 대부분 선박 건조에서 나오고 있으며 해양 플랜트와 엔진 기계 등에서도 어느 정도의 매출이 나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6월 30일 기준 아직 1.8조에 달하는 수주 잔고가 남아있어 한동안은 안정적으로 유지가 될 수 있어 보입니다. 현대중공업의 재무제표를 살펴보면 2019년 당기 순손실 889억 원, 2020년 당기 순손실 4,314억 원, 2021년 반기 3,454억 원의 당기 순손실을 기록 중입니다. 이렇게 지속적으로 손실을 기록하고 있는 회사에 투자하는 이유는 조선업 특성상 한 번에 매출이 잡히는 것이 아니고 기간별로 매출이 발생을 하게 되며 공사 손실 충당금을 미리 반영해 놓기 때문입니다. 나중에 발생하게 될 손실을 미리 예상하여 재무제표상 잡아놓기 때문에 손실액이 크게 보여지는데, 철광석 가격이 많이 오르면서 원자재 값에 대한 부담이 생겼는데 앞서 말씀드렸듯이 철광석 가격이 안정을 찾으면서 해당 부분에 대한 손실액이 줄어들 가능성이 높습니다. 또한 미리 받아놓은 수주량도 많기 때문에 재무 상황은 점점 나아질 것으로 예상됩니다. 현대중공업의 공모가는 PBR 배수로 결정하였는데 해당 기업의 주가가 주당 순자산의 몇 배인지를 나타내는 지표입니다. 현대중공업은 적자를 기록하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PER을 사용할 수 없어 PBR로 산출을 하게 되었습니다.
대상 비교 그룹은 대우조선해양과 외국기업 4곳을 선정하였으며 그로 인한 평균 PBR은 1.12로 나타났습니다. 사실상 규모나 매출 부분에서 현대중공업이 좋은 편이기에 공모가 선정 비교는 크게 무리가 없다고 생각이 듭니다. 해당 PBR 1.12 배수를 적용한 평가 시가총액은 6.5조가 되겠으며 그로 인한 주당 평가가액은 74,094원이 됩니다. 여기에 평가액 대비 할인율 19%에서 29.8%를 적용하면 희망 공모가액 밴드는 52,000원에서 60만원이 됩니다. 공모가액 상단 기준 5.3조의 시가총액을 예상하고 있습니다. 현대중공업의 수요예측 결과를 보면 기관 투자자 경쟁률 1835대 1로 매우 높은 경쟁률을 기록하였으며 희망 공모가액 분포는 최상단이 6만원 이상을 써낸 비율이 79.24%이며 중간에는 단 2건, 신청 수량으로는 미미한 수준으로만 있습니다. 의무보유 확약 비율은 53.1%로 매우 높은 확약을 기록하였으나 국내 기관 투자자가 확약을 높게 걸은 것에 비해서 해외 기관 투자자는 확약을 거의 걸지 않아 아쉬울 수밖에 없습니다. 주관사의 해외 기관인 크레디트 스위스도 포함되어 있어 최종적으로 의무보유 확약은 크게 증가하기 어려울 것 같습니다. 현대중공업의 주관사는 크레디트 스위스를 제외하고 총 8곳의 증권사에서 진행을 하게 됩니다. 청약일은 9월 7일에서 8일이며 환불일은 10일입니다. 이번 공모는 전부 신주 모집으로 진행을 하며 배정 내역을 살펴보면 우리 사주 조합의 360만 주 배정인데 우리 사주 조합 물량이 전량 소진된 것으로 알려져 미달분은 전혀 없을 것으로 보여집니다. 일반 청약자에게 450만 주, 기관 투자자에게 990만 주 모집으로 총 1조 800억 원의 대형 공모입니다. 이번 공모의 각 증권사별 배정 수량은 다음과 같습니다. 미래에셋과 한국투자증권이 가장 많은 수량을 배정받았으며 DB금융투자와 신영증권이 가장 수량이 적습니다. 카카오뱅크 청약에는 186만 계좌가 들어왔었고 현대중공업의 균등 물량은 230만 주 정도입니다. 비슷한 규모로 들어온다고 하면 대형 증권사는 한 주 정도, 소형 증권사는 한 주에서 두 주까지도 배정될 가능성이 있어 보입니다. 특히 신영증권이 계좌수가 적어 어쩌면 조금 더 유리할 수도 있다는 생각이 듭니다. 비례 경쟁률을 예상해보면 증거금이 50조 들어온다면 비례 경쟁률 721대 1로 한 주 금액은 2165만원이 되겠으며 카카오뱅크와 비슷한 60조가 들어온다면 비례 경쟁률 866대 1로 한 주 금액은 2598만원, 만약 증거금이 더 들어와 70조까지 들어온다면 비례 경쟁률은 1010대 1이 되며 비례 한 주 금액은 3031만원이 됩니다. 이번 공모의 청약 한도는 다음과 같습니다. 아무래도 모집 주수가 많은 미래에셋과 한국투자증권의 한도가 높으며 규모가 작은 대신증권, 신영증권은 한도가 낮습니다.
8증권사 중 미래에셋과 한국투자증권, 하나금융투자는 청약일에 비대면 개설한 계좌는 청약 가능하며 나머지 증권사는 모두 청약 전일까지 개설이 되어 있어야 합니다. 현대중공업의 유통 가능 물량을 살펴보면 기존 주주의 물량은 전혀 없고 공모주주의 물량만 유통이 가능합니다. 기관 투자자 확약 53.1%를 적용한 유통 가능 물량은 전체 주식의 10.3%만 유통 가능하며 전체 유통 가능 금액은 5,485억 원이 됩니다. 지금까지 현대중공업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현대중공업에 대한 제 종합점수는 A입니다. 기관 투자자 수요 예측 결과도 매우 좋고 유통 가능한 물량에 대한 비율도 이상적입니다. 다만 성장성이 확실한 부분이 아닌 조선업이라는 점에서 매력도가 떨어집니다. 최근 좋은 결과가 있었던 기업들은 친환경 관련주라든지 메타버스, 바이오 등 앞으로의 성장 가능성에 대해 좋은 점수를 받은 곳이었습니다. 그런 부분에서 저는 현실적으로는 더블 정도를 생각하고 접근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더블이 된다면 주당 가격은 12만원, 시가총액은 10조가 넘는 금액으로 확실히 부담이 좀 되기도 합니다. 그래도 상장에 손해는 보지 않을 것으로 확신이 드는 종목이니 청약에는 참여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다음으로 일정이 겹쳐있는 대신밸런스 제10호 스팩에 대해 간단히 말씀드리겠습니다. 이번 대신 스팩은 대신증권에서 주관하며 청약일은 9월 6일에서 7일, 환불일은 9월 9일이 됩니다. 일반 청약자에게 125만 주, 기관 투자자에게 375만 주 모집을 하며 총 100억 원의 규모로 공모를 진행합니다. 이번 대신 스팩의 기관 투자자 경쟁률은 1014대 1을 기록하였고 의무보유 확약 10.81%를 나타냈습니다. 시상으로만 보면 좋은 결과로 볼 수 있겠는데 지난 IBK 스팩과 비교를 해보자면 IBK 스팩은 기관 투자자 경쟁률 1103대 1이었습니다. 그런데 상장일 따상을 찍은 후 급락하기 시작하였으며 오늘은 3,000원까지 떨어졌습니다. 사실 스팩에 대한 투자는 이제 점점 매력도가 떨어지게 됐다고 보시면 되고 원래대로 합병 이슈가 나올 때까지는 잠잠한 그런 상황으로 돌아갈 것 같습니다. 참여 예상 건수는 10만 건 정도로 예상이 되며 예상 균등 배정 수량은 6.25주가 됩니다. 증거금은 0.5조 정도의 수준으로 예상되며 그로 인한 비례 경쟁률은 400대 1, 비례 한 주 금액은 80만원 정도가 되겠습니다. 지금까지 대신밸런스 스팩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대신밸런스 스팩에 대한 제 종합점수는 B입니다. 앞서 말씀드린 대로 스팩에 대한 상승은 이유가 없는 상승이었습니다. 이제 상장일에 큰 상승을 기대하는 것은 어렵지 않을까 싶고 갈수록 예전처럼 잠잠한 모습으로 돌아갈 것으로 예상합니다. 손해는 보지 않겠지만 단기간에 큰 수익도 어려울 것이라 보시면 될 것입니다. 다음 표는 일정이 겹치는 현대중공업과 대신스팩의 증거금 대비 기대 수익률입니다. 증거금이 어느 정도 들어오는지, 주가가 어느 정도까지 상승할지 비교해 보시고 어느 쪽에 금액을 넣는 게 유리할지 체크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제 개인적으로는 현대중공업의 60조, 대신스팩에는 0.5조 가량이 들어올 것으로 예상합니다.
지금까지 현대중공업과 대신밸런스 제10호 스팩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본 영상은 제 개인적인 의견이며 투자를 권유하는 영상이 아니니 유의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제 채널에서는 9월 7일에서 8일 경쟁률을 실시간으로 제공해드릴 예정입니다. 경쟁률을 보시면서 가장 유리한 곳에 청약하셔서 한 주라도 더 배정받으시길 기원합니다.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